뭐라고? 생리기간이 아닌데 출혈을 한다고? <laughs> 또 말아, 잠깐. 내 손수건 좀 갖다 줘. 땀난다. 잠깐. 눈물이 날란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백부인TV의 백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야기할 첫 번째 주제는 생리기간이 아닌데 출혈을 한다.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출혈할 수 있는 부위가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특히 외음부에 어떤 질환이 있다든지 아니면 자궁경부에 문제가 있다든지 그다음에 자궁에 문제가 있든지 이렇게 크게 한 세 부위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외음부 같은 경우는 가장 흔한 경우가 잠자리 시 자극을 받아서 상처가 살짝 나서 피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보통 본인이 그 상처난 부위가 따갑기 때문에 통증을 호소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고, 그 외에 자궁이라든지 자궁경부에서 나는 출혈 같은 경우는 대부분 통증이라든지 이런 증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출혈만으로도 병원에 오셔서 이제 상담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자궁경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쪽 부위에 뭐 염증이 있다든지 다른 병변이 있다든지 하면 잠자리로 인해서 살짝 그런 어떤 부드러운 자극만으로도 출혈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를 해서 검사를 진행해야 될 것 같고, 초음파를 꼭 시행을 해서 자궁에 어떤 혹이 있는지 아니면 자궁 내막에 뭐 다른 게 혹이 있는지 초음파로 검사를 해서 필요한 추가적인 검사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진단되는 어떤 부위에 따라서 경부암 검사를 할 건지 초음파를 검사를 할 건지 추가적인 어떤 시술이나 수술을 필요한 부분이 있는지를 대해서 꼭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, 그리고 본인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몸이 컨디션이 안 좋다든지 또 요새 직장 다니시는 분들 많죠, 그죠? 그래서 직장에서 과도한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이나 외부 환경으로 인해서 몸 컨디션이 변화가 생겨서 생리 불순처럼 생리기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중간중간에 부정출혈이 보이는 경우도 상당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특별한 검사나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고 어떤 몸 관리라든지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수액을 맞는다든지 이런 보존적인 치료를 통해서 좀 회복되는 과정을 갈 수도 있습니다. 자, 간단히 생리기간이 아닌데도 출혈이 생길 수 있는 경우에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부정출혈이 있다 해서 뭐 큰 병이 있거나 이런 경우는 상당히 드물고, 그렇다고 해서 방치를 하는 경우에는 나중에 진단이 늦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에 꼭 오셔서 진찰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끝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끝!